안녕하세요. 박재경의 차트연구소에서 가상화폐를 담당하고 있는 김영광이라고 합니다. 이번 영상은 투자를 하면서 차트를 볼 때 가장 기초가 되는 캔들 패턴 및 모양에 대한 내용입니다. 정말 수많은 캔들 패턴을 참고할 수 있겠지만 그중 쉽지만 높은 정확도를 갖고 있는 기본적인 캔들 패턴 및 모양에 대한 영상입니다. 자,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캔들이라는 건 주가가 상승 하락을 반복하며 꼬리를 남기는 모양이 양초, 캔들을 닮았다고 해서 캔들로 불리우는데요. 1번은 대표적인 캔들 패턴 중 하나죠. 망치형, 역망치형. 이 캔들들은 추세전환 신호를 의미합니다. 추세전환은 상승이면 하락, 하락이면 상승으로 추세가 바뀌는 것을 의미합니다. 캔들의 꼬리가 길수록 추세전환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2번 도지형 캔들 패턴입니다. 도지형은 망치형과 유사한 모양인데 망치형과 역망치형보다 조금 더 강한 추세전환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. 대표적으로 십자형, 비석형, 잠자리형이 있습니다. 이런 도지형 캔들 패턴이 발생했을 땐 추세전환 확률이 높기 때문에 망치형이나 역망치형보다 좀 더 자신있게 진입해도 좋은 신호입니다. 3번은 모닝스타와 이브닝스타입니다. 모닝스타는 하락 추세에서 나타나는 추세전환 신호인데요. 하락하다가 모닝스타가 나온다면 상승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. 조건으론 처음 나온 음봉의 반 이상을 세 번째 나온 양봉이 감싸는 것이 정석입니다. 반대로 하락 가능성이 매우 높은 캔들 패턴은 이브닝스타입니다. 모닝스타와 특징이 같으며 조건도 역시 양봉의 반 이상을 세 번째 음봉이 감싸는 것이 정석입니다. 4번은 상승 장악형과 하락 장악형입니다. 상승 장악형 캔들은 짧은 음봉 이후에 긴 양봉이 나오는 형태로 상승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때 거래량 또한 높게 나와줘야 신뢰도가 더욱 높아집니다. 하락 장악형도 상승 장악형과 특징이 똑같습니다. 짧은 양봉 이후 긴 음봉이 뜨는 경우 하락 가능성이 높아지며 거래량 또한 높게 나와준다면 신뢰도가 더욱 높아집니다. 정말 기본적인 캔들 패턴 몇 가지에 대해 짧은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려 보았습니다. 캔들이라는 건 결국 주가가 이동하며 흔적을 남기는 것인데 상승 힘이 더 강한지 하락 힘이 더 강한지를 분석하며 앞으로 더 상승할지 하락할지 예측하고 투자에 적용시켜 볼 수 있겠죠. 이번 캔들 기초 영상의 반응이 좋으면 다음번에는 심화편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타 문의사항 및 빠른 시황, 타점 공유, 급등정보, AI 매매지표 문의는 더보기 클릭하셔서 메시지 남겨주시면 됩니다. 이상으로 박재경의 차트연구소 김영광 트레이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